2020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나형 10번을 강의하겠습니다. Y는 바로 루트 4-2x 플러스 3의 역함수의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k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그래서 요거 그래프 그리면 x는 뭐보다 적습니까? 정의역이 2보다 적거나 같고 y는 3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정의역, 치역. 그래서 2,3에서 그림을 그리면 바로 이 그래프가 바로 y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자, y의 역함수는 뭐 됩니까? 바로 y는 x라는 이 그래프에 대칭 이동하면 되죠. 그래서 y의 inverse function은 바로 이렇게 되면서 이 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역함수 그래프가 바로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이게 바로 y는 역함수다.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라는 직선은 빨간 건데 이렇게 지날 때 이 역함수와 두 점에서 만나죠. 그래서 이 접하는 순간에는 한 점에서 만나죠. 이 사이에 있을 때다. 그러면 이 직선의 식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라는 이 절편이잖아요. K는 절편. 그래서 k의 최소값이 되기 위해서는 바로 얼마입니까? 바로 이 점을 지날 때 바로 최소값 얼마일까요? 2,3을 대입하면 뭐 될까요? 이 점이 5가 되더라. 그 답이 5가 된다. 그래서 이 그래프만 정확히 그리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이 그래프와 서로 역함수 관계는 y는 x에 관하여 대칭 이동하면 되겠다. 그래서 바로 2,3을 지날 때 최소가 된다. 수고하셨습니다.